이십삼 년 삼월 고일 모의고사 수학 십오 번하고 십육 번은 풀 수 있도록 제가 먼저 힌트를 좀 드릴게요. 듣고 해보시고 정 안 되면 풀이까지 보시도록 하세요. 자, 이거 에이비는 A, 여기 요렇게, 여기는 A, 그 다음에 비씨는 팔, 인 이렇게 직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주어졌어요. 그럼 직사각형은 각은, 내각은 다 직각이고 마주보는 변의 길이 같으니까 에이디도 팔이고 씨디도 A라는 걸 거예요. 그죠? 근데 여기 이렇게 회색으로 칠해진 사각형 에이피큐디의 넓이는 사분의 칠십구라고 주어졌어요. 그럴 때 A를 구하래요. 그러면 여기 이렇게 원 두 개가 있고 이 원이 만나는 점을 P라고 하면 에이비의 길이가 A이기 때문에 이 에이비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비피의 길이도 사실은 A겠죠. 여기 이렇게 반지름이니까. 그러면 비씨가 팔이고 비피가 A면 여기 피씨의 길이도 나타낼 수 있죠. A에 관한 식으로. 팔에서 A를 뺀 걸 거잖아요. 팔 빼기 A. 그러면 씨큐도 이것도 또 반지름이 씨피인 원이기 때문에 씨큐 역시 같을 거예요. 여기 씨피의 길이랑 씨큐의 길이랑. 그래서 얘도 팔 빼기 A겠죠. 그러면 여기 주어진 사각형은 모양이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공식이나 뭐 이런 게 없잖아요. 하지만 전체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여기 직각삼각형 넓이 두 개를 뺀 게 회색 삼각, 사각형의 넓이가 되겠죠. 그러면 A에 관한 식으로 식을 세울 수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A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체 사각형, 직사각형의 넓이는 팔, 가, 가로가 팔, 세로가 A니까 전체 직사각형의 넓이 에이비씨디는 팔 곱하기 A이고, 그 다음에 이쪽 큰 한 변의 길이, 직각 이등변 삼각형인데 밑변하고 높이가 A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넓이랑 여기 밑변하고 높이가 팔 빼기 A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넓이 두 개를 뺀 게 이 사각형의 넓이 사분의 칠십구다. 이 식을 이용해서 A를 구하면 되겠죠. 일단 한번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세요. 다음 십육 번은 마름모 에이비씨디가 있어요. 마름모란 얘기는 이렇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말하거든요. 이 마름모 에이비씨디가 있고 여기서 각 에이디이가 칠십이 도, 여기서부터 이만큼 여기 요 각이 칠십이 도, 그리고 D에서 B로 연장을 했고 그 다음에 D에서 수선을 내렸더니 비이에 이게 수직이등분선인 거예요. 그렇다는 얘기는 삼각형 비씨이가 이등변 삼각형이란 얘기죠. 그래서 요 길이도 같아야 돼요.
여기 비이를 수직 이등분 한다고 했으니까. 그래서 얘네 둘 길이가 같을 거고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음 저는 어떻게 했냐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각도를 일단 x라고 놨어요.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이쪽 각도 씨비이의 각도도 x라고 놓을 수 있을 거예요. 그쵸? 그리고 필요한 게 뭐냐면 여기 삼각형 또 보니까 이등변 삼각형 또 하나 있죠. 어디가 이등변 삼각형이냐면 여기 디씨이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왜냐면 씨디랑 씨이의 길이가 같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쪽 한쪽 각도 y라고 놨어요. 여기 y. 여기도 y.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을 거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가 칠십이 도니까 여기도 칠십이 빼기 y라고 놓을 수 있겠죠. 그러면 삼각형, 직각삼각형 D, 여기를 H라고 할까요? 디에이치이에서 여기 한, 그러니까 직각삼각형 여기가 구십 도니까 나머지 요쪽 각 x 더하기 y라는 각이랑 y랑 더하면 구십 도가 돼야 되죠. 그리고 또 이쪽에서 보면 여기가 칠십이 빼기 y라고 했는데 마름모는 에이비씨디에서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는 칠십이 빼기 y, 여기도 마름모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. 그런데 이게 마름모는 마주보는 두 변이 서로 평행하기도 하거든요. 그러면 여기가 구십 도면 여기도 구십 도여야 되겠죠. 동위각이니까. 얘네들이 평행해서. 그래서 칠십이에서 y를 빼고 x를 더한 이따만큼 각이 구십 도여야 돼요. 그래서 이 각이 구십 도라는 거랑 이쪽에 직각삼각형 디에이치이의 각 두 개, 여기가 직각이니까 나머지 각 두 개, 여기 이쪽 각이랑 여기 Y각이랑 합친 게 구십 도다. 이 식 두 개로 X랑 Y를 다 구할 수 있어요. 근데 우리는 X를 구하는 거니까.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? 제가 한 거 다 잊고 혼자 직접 그려서 생각해 보시고 식을 세워서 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